어, 공항 깔끔하구만. 가보자. 새로운 나라로. 아, 뭐 그렇게 크진 않구나. 시원하고 조용하고, 음, 좋아. 티켓을 어디서? Uh, Arab, Arab Emirates? Yes. Uh, 아, 카자흐스탄. Maybe uh, one month? Oh, Kyrgyzstan. No, no, no. Just one one way ticket. I need, I need, I need a uh, two way ticket. Yes, you need two ways. Uh, no, no. Uh, just uh, no flight. Just uh, take the bus and train and uh, go to another country. You understand? 비행기 왕복 티켓에 대한 공포증은 가시질 않는구나. 또 편도권만 있다고 또 뭐라 하네요. 오케이, thank you. 아유, 뭐 결국 받았네요, 바퀴는. 아, 쫄아. 너무 무서워. 저, 저, 저 창고 앞에 서는 게 너무 무서워요, 진짜 나는. 어, 왜 두 장이냐면은 제가 환승을 해야 되고 아랍에미리트라는 나라에 가서 그 두바이 쪽이죠. 제가 이 환승 경유 시간이 여덟 시간입니다. 배고파. 밥 먹을래. 참 이 늘 면세점만 이렇게 지나가면은 아주 설레. 이유, 이유 모를 그 설렘이랄까? 절대 뭘 사진 않아. 살진 않은데 그냥 설레는 거지. 여튼 공항 오면은 국룰이죠? 맥도날드. 아, 던킨. 와, 이거 좀 이따 먹어야겠다. 이건 못 참지. 또 도널드. 또 도날드밖에 없다. 또 도날드. 아, 여기 키오스크가 있네. 와, 빅맥이랑 치킨 이름밖에 없어? 끝이야 그냥? 싫어요? 빡센데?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맥플러리 라이언. 오, 가격 보여? 거의 오천 원. 맥플러리 오천 원. 이집트인가 터키인가? 터키에서 맥플러리 이천 원에 먹은 것 같은데. 와, 세다. 이런 거 거의 한 삼천 원 하는 겁니다. 썬데이가 무슨 삼천 원이야. 전력인데 여기? 와, 확실히 요르단 물가가 셉니다. 왜냐면은 이거 맥도날드 그 흔히들 빅맥 지수라고 하거든요. 빅맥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 나라의 물가를 추정할 수 있는 지수가 있는데, 빅맥 세트에 이거 large, large 세트긴 한데 이거 맥플러리 하나 시켰는데 공항이지만 팔 점 오 디나르 나왔습니다. 개구리식 빅맥 먹는 법이에요 이게. Yes, come on. 요렇게. 그거 알죠? 햄버거 뒤집어 먹으면 안 흘려 먹는 거. 음, 너무 맛있어.
아이씨. 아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음. 사버렸다 결국. 사실 이게 좀 남았거든. 이거랑 이 빵이랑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솔직히. 큰일 나지. 눈 돌아가지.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는 거지, 이렇게. 음, super amazing. 와. 이렇게. 내가 한국에서는 이런 거 상상도 못했는데 외국 나오니까 이런 거 이렇게 먹게 되네. 음. 음. 여튼 이제 새로운 나라로 또 여행을 갑니다. 카자흐스탄으로 가는데요. 중앙아시아죠. 요르단을 거쳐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유럽으로 올라가야 하나, 이집트에서 더 밑으로 내려가서 아프리카를 가야 하나, 오른쪽으로 해서 더 중동 여행을 더 계속 해야 하나, 이런 고민을 하다가 아, 중앙아시아를 가면 재밌겠다라는 그냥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정말 그냥 우발적으로 결정을 했고 중앙아시아를 가기로 했습니다. 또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전혀 모릅니다. 또 가서 접해봐야 되고 경험해봐야 되고 또 거기서 이뤄지는 뭐 새로운 일들에 대해서 많이 기대를 하고 있고 또 즐거운 여행 계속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중동 나라 이집트와 뭐 요르단 두 나라만 여행을 해봤는데 일단은 중동 나라는 개인적으로 저와는 별로 그닥 맞지 않는 그런 나라였던 것 같고요. 일단은 무엇보다 제가 가장 더울 때 이 중동 나라를 찾아와서 어떤 여행을 해도 굉장히 날씨 때문에 너무 힘들었고, 그리고 음식이 일단 저랑 맞지 않았고요. 약간 인도 여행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중동 여행은 여기까지. 새로운 나라로 갑시다. 지금 시각 두 시 오십 분입니다. 새벽. 근데 아침 아홉 시까지 약 여섯 시간을 여기서 있으라고 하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여기, 여기 있어야 됩니다. 여기. 근데 알죠? 그, 요 손, 팔, 팔잡이 있는 의자. 못 누워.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뭐 누워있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 아무도 안 누워있고. 으, 어떻게 여섯 시간 어떻게 있어. 으, 괴롭다.
찾았다. 여기다 터를 잡자. 이 쓰레기통 옆에서 터를 잡는 거야. 하... 이 공항이 콘센트가 없어요. 뭐 편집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여섯 시간을 사색에 잠-, 잠겨서 시간을 보내게 생겼네 지금. 쓰레기통 옆에서. 이게 팩트야. 쓰레기통 옆에서. 여기 다 돌아다녀 봤는데 여기가 제일 아늑한 자리여서. 저 카트만두 너무 너무 거슬려. 카트만두 카트만두 너무 싫어. 귀마개 베, 베개. 이거 그거 디지몬 어드벤처에서 테일이가 쓰는 거. 바로 잠 여섯 시간 쌉 가능. 어떻게 세 시간은 구석에서 곰뱅이처럼 찌그러져서 자긴 잤는데 아직도 세 시간이나 더 남았네요. 내가 지금 뭘 제일 하고 싶냐면 그냥 침대 이불 속에서 곰뱅이처럼 이불을 둘둘 말아서 새우잠을 갈기고 싶어. 여기가 아랍에미리트잖아요. 두바이입니다. 물가가 비싸네요. 이렇게 두 개 샀는데 칠천 원인가? 하나에 삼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 맥도날드에서 또 햄버거 먹으려다가 빅맥 세트 하나에 막 만 이천 원 막 이러는 거야. 너무 짠내 난다 지금. 뭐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laughs> 엄청 작아. 뭐야 이거. 카자흐스탄 가서 꼭 맛있는 거 먹고 말 테야. 음. 수면제 또 나왔네. 수면제. 수면제. 이거 얻어맞고 자자. 드디어 왔구만 카자흐스탄. 제가 정확하게 이곳을 삼 개월 전에 인도에서 터키를 넘어갈 때 이곳 알마티에서 환승을 했거든요. 그때 제가 아 여기 한번 와보고 싶은 나라다 딱 그런 멘트를 한 생각이 나요. 근데 어쩌다 보니 왔네. 또 와버렸어. 아. 사실 이 카자흐스탄 알마티에 대한 정보나 전혀 없습니다. 그냥 왔습니다. 그냥 약간 악으로 깡으로 왔고 짐 찾아서 숙소로 갑시다. 너무 배고프고 너무 피곤하고 지금 미쳐버리겠어. 또 이렇게 새로운 비자 컬렉션을 또 수집했구만. 윌슨아 자네요. 고생 좀 고생 좀 했구나 우리 윌슨이. 나 지금 뭘 해야 돼? 일단 유심을 사야 돼. 유심 어디서 사지? 저기 같은데? 유심이니? 얼마? 십칠, 십칠 기가에 사십사 달러?
Yeah, yeah.
사십사. So is this 쓰리 지?
Mama, Regis, Mother, mother.
쓰리 지? <laughs> 왜 쓰리 지 나와? 당황스럽네.
아, 유심 샀어요. 이제 숨이 좀 트이네. 후, 리프레시. 후. 택시는 절대 안 타죠. 저 혼자서는. 버스 탈 수 있도록. 어차피 제가 인터넷이 있으니까 이제는. 네, 날씨 왜 이래, 날씨 왜 이래 여기. 아, 비 오네? 비 온다. 어, 비 온다. 아, 비 왜 이렇게 좋아? 여긴 비가 자주 오는 나라구나. 버스를 어디서 타지? 혹시 이거 카드 내 걸로 찍힐래나? 한번 찍어볼까? 안 되네. 과감하게 안 되네. 어, 당황스럽다. 일단은 막 아무 버스나 탔어요 그냥. 타고 가다가 한번 내려서 갈아타야 되고. 이게 사람 살기 좋은 그런 느낌이야. 나무 많고 숲 많고 고층 빌딩 없고 비 오고 너무 낭만적이지 않아? 중동에선 비 생각 꿈에도 못했는데 여기 오자마자 비가 와버리니까 너무 행복하잖아 지금. 아, 이런 느낌? 오, 초록초록 초록초록 초록초록. 나도, 나도 돈 내야 되는데 방금 전에 교통비를 지불했습니다. 백오십 탱게, 한 사백 원 정도? 아, 그리고 유심도 제가 십칠 기가인데 아까 육천 탱게 냈거든요. 카자흐스탄 자체가 물가가 비싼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 없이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물가 싼 나라 오면은 표정이 밝아지는 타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갈아타야 돼. 뒤에 있는 놈으로. 오케이, 좋아 좋아. 아니, 나 방금 돈 냈는데 왜 거스름 돈 안 줘? 오백 탱게 냈는데 삼백오십 탱게 받아야 되는데 안 주고 계셔. 뭔가 이 시스템이 이상하다. 돈 안 줘. 가있으래. 없나봐 지금 거스름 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돈 결국 못 받음. <laughs> 와, 이거 뭐 분위기가 되게 신기하다. 와, 진짜 중동 나라 있다가 여기 오니까 적응을 못하겠네 지금. 약간 느낌이 뭐랄까 나라다운 나라에 온 느낌이랄까요? 와, 또 이렇게 바뀌지? 풍경들이? 아, 무엇보다 좀 날씨가 너무 좋아. 저녁 한 여섯 시 정도인데 완전 선선하고 미쳐서 버리겠어. 우와, 저거 뭐야? 보이나? 저, 저, 저 버스 위에 저거. 아니, 그러면 이 버스는 이 차선밖에 이용을 못하는 거야? 저 위에 보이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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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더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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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이 보이죠 지금? 어메? 저거 봐. 차선 변경을 못해 이 버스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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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덜컹덜컹. 저 뭐야 이거? 이 여기 카자흐스탄이 약간 옛날 구소련의 뭐랄까 뭐 영토라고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화가 곳곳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 이런 건물들도 어, 현대식에는 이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건물 안 짓잖아. 뭐야 이거?
와, <laughs> 숙소가 무슨 이런 데 있어. <laughs> 아, 약간 그냥 뭔가 다운타운 그런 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도 옛날에는 철로가 다녔나 보네. 시골 체험기 하러 왔네. 어이구, 여기 다 뭐 농사 짓고 계시고 화분 갖고 막 그러시네. 여기구만. 디에이 겨우 왔네. 여기 겨우 왔어. 여튼 뭐 이렇게 카자흐스탄 나라에 입국을 해보았습니다. 모르겠어요. 또 이 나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혹은 어떤 그 일도 안 벌어질지 저 또한 모르는 상황에서 또 나아가는 여행을 해야 되니까 준비 잘해서 아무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그럼 다음 여행도 개굴!